Hi, I'm John.
Hi, I'm Mac.
We took this show over from... Who is he?
Uh, how can I know? I think he starts for C.
Okay, we took this show over from C. Today, we're gonna eat some delicious Korean special food.
Yeah.
Are you ready?
I was born ready.
Let's go!
안녕하세요, 씨쿠니입니다. 씨쿠니 함께하는 먹방 토크쇼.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진짜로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저도요.
어, 마치 유명 인사를 만난 기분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제 존과 맥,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전영입니다. 저는 열세 살이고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저희는 지금 삼 년째 한국에서 살고 있고 한국에서 배우랑 모델을 하고 있어요.
저는 맥록입니다. 저는 아홉 살이고 미국에 태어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에 온 지 삼 년이 되셨는데 한국어랑 영어랑 어떤 게 더 편해요?
한국어. 어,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자마자 독일로 가서 독일을 제일 처음 배운 다음에 미국 배운 다음에 한국 배웠거든요. 한국어 읽는 거 쓰는 걸 더 잘해요.
받아쓰기 알아요? 받아쓰기?
해요.
몇...
많이 말해요.
<laughs>
저는 사실 둘 다 비슷하게 편하거든요.
음.
그래서 가끔씩 맥이랑 저 뭐 엄마 아빠 몰래 비밀 얘기하고 싶을 땐 저희 둘이 혼자서 한국말로 얘기해요.
그리고 제 형을 이르고 싶으면 그 가서 이르면 이르지 말라고 해서 우리는 영어를 시작하면 엄마가 혼내는 걸 알아요.
아니, 맥이 말하는 건 어, 직접 가서 엄마, 존이 제 사탕 먹었어요.
음.
그런 식으로 이르면 이르지 말라고 하고 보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부러 한국말로 대화하다 갑자기 John, don't eat my candy 하면 엄마가 아, 맥이 이걸 나한테 알리고 싶구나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혹시 어떤 작품 활동을 했는지 알 수 있나요?
광고 요즘에 새로 찍은 거 있거든요. 방금 나온 거. 경주월드 드라켄밸리 광고 하나 찍었는데 그거 되게 재밌었어요.
두 분, 두 분이 활동 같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 따로요?
따라하고 해요.
그럼 맥은 활동 뭐 어떤 활동하고 있어요?
어, 같이 찍을 때도 있고 혼자 찍을 때도 있고 요한도 찍을 때도 있어요.
나의 영어 사춘기라고 연예인들이 영어 배우는 거에 두 번 출연했었어요. 한 번은 일 회에서 그 연예인들 레벨 테스트 하는 거고요.
어.
칠 회에서 그 영어 다 배웠다고 파티할 때 거기서 또 파티 참여했어요.
그럼 혹시 케이팝 가수 중에서 만나본 케이팝 가수가 있나요?
타이거 제이케이랑 윤미래 그때 한번 만났었고요.
네.
휘성이랑 소녀시대에 나왔던 효연 만나봤어요.
오, 효연도 만나봤던 사람 중에 제일 좋았던 사람 누구예요?
다 착했어요.
오리 맛있어요?
네.
오리가 좋아요? 삼겹살이 좋아요?
삼겹살.
저는 둘 다.
전 돼지 팬이에요.
맥은 소가 좋아요? 돼지가 좋아요?
음, 소. 돼지는 그 죽여서 먹는 거고 소는 우유,
어.
죽여서 먹는 거야.
우유를 먹을 수도 있잖아요.
돼지는 되게 훌륭해요.
왜?
삼겹살도 있고 목살도 있고 족발도 있어요.
소는?
소는 우유. <laughs> 안 죽이고 우유.
소는 뼈까지 먹는데?
소는 뼈를 먹어요.
뼈를 먹어요?
뼈를 끓여서 스프로 만들어요, 스프.
아,
응. 곰탕.
아, 그거 알아요.
어, 설렁탕. 그게 이제 소 뼈로 만든 거.
전 안 먹어봤어요.
안 먹었어요?
음, 이제 조심해야 되겠다. <laughs>
매너가 it's
맛있어요.
네, 안 먹을래요.
Have they tried 곰탕, 설렁탕?
Made out of cow bones.
Gina makes that, yeah, all the time, and he likes it.
Made out of cow bones? I haven't had that.
Yes, the white the white broth she used to send us home with.
<laughs> Got you.
어, 다행이다. 저는 싫어했어요.
아, 진짜?
네. 젓가락질을 잘 못해.
인맥인데
이거 여기.
음.
아, 뭐야.
됐어.
어, 젓가락질 잘하네?
전 되게 잘해요.
맥은 못하네?
잘하긴 잘해. 잘하긴 잘하는데 작은 거 못, 못해요.
한국에서 못 먹는 음식 있어요?
네, 있어요. 저는 김치를 잘 못 먹어요. 저는
저는 싫어하는 게 한 개 있어요. 땅콩 아니면 알몬드.
뭐 아몬드는 이해가 되는데 어떻게 김치는 왜 싫어요?
저는 매운 걸 진짜 못 먹어요.
김치가 매워요?
네, 김치 되게 매워요.
맥은 좋아요?
네. 안 집혀져. 작은 거 먹게.
Oops.
<laughs> 젓가락질 편집해주세요.
<laughs> 편집했어.
얼굴이 빨개질 거예요.
아, 진짜?
네, 지금 맥을 관전하고 있어요. 오, 엄청 빨개졌다.
미국 음식 중에서 좋아하는 음식 뭐 있어요?
저요, 고기 좋아해요.
고기가 무슨 미국 음식이야? <laughs> 고기는 미국 음식이 아니죠.
잠깐만요.
응.
맥 울어요.
네?
아, 진짜?
<laughs> 웃겨서 울어요. 웃겨요.
저는 그냥 자체적으로 고기가 좋아요.
그냥 고기만.
베이컨이라고 말해야지. 베이컨도 피그잖아요.
베이컨.
베이컨 좋아요?
네, 그럼 전 베이컨으로 할게요.
저는 두 가지 있어요.
뭐요?
파스타, 베이컨.
파스타랑 베이컨?
네.
오, 근데 파스타는 미국 음식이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laughs> 파스타는 이태리.
어...
그 수염을 이렇게 하는 나라 있잖아.
<laughs>
어, 피자 만들고.
아, 햄버거!
버거 중에서 그럼 어떤 브랜드 가장 좋아해요?
맥도날드요. 미국에서는 맥도날드가 최고예요.
진짜?
그래서 맥.
역시 맥.
<laughs> 그래서 이름이 맥이야?
아니요.
아, 제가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미국 아이들한테 토마토를 보여줬는데 토마토를 못 알아보더라고요. 혹시 미국 아이들이 야채를 잘 안 먹어서 토마토를 모르는 게 아닌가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미국 아이들도 충분히 야채 많이 먹어요.
네.
저희들도 싫어하는 야채 많은데 엄마도 억지, 억지로 시켜요.
음,
어, 토마토 왜 모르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미국의 야채 그냥 생으로 먹지 않고 잘라서 샐러드에 넣던가 뭐 어떻게 구워서 먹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그 모양 자체 모르는 거 아- 아닌가요?
오, make sense. 제가 인터뷰 들어오기 전에 에밀튜브 영상을 봤는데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예의범절에 대한 걸 굉장히 헷갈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괜찮아요. 이제 한국의 문화를 이제 이해해서 까부는 일 없어요.
음, 까부님 없어요?
네.
그런데 아까 왜 그랬어요? 미국에 살아봤잖아요. 한국이랑 미국 둘 중에 사는 게 어떤 게 더 좋아요?
그건 비교할 수가 없어요. 너무 달라서요.
음.
마이쮸랑 하리보 비교하는 거랑 똑같아요. 둘 다 맛있는데 마이쮸는 달콤하고 하리보는 셔요. 그냥 자기가 사는 나라의 좋은 점 즐겨야 돼요.
오.
와, 대단해.
브라보.
나 방금 짱 먹혔어.
음. <laughs> 요즘에 가장 그 뭐라 그래야 돼? Interest?
저는 요즘에 게임하고 노래를 관심이 많아요. 빅뱅 노래 많이 들어요.
빅뱅.
네.
맥은 어때요?
마술.
마술.
그래서 마술을 준비했지. 일 번 먼저 할래요? 이 번 먼저 할래요?
일 번 먼저 할게요.
일 번 돈마술.
음. 오.
이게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거 진짜 돈이죠? 이거를 이렇게 지, 어, 조금 꽂고, 아 뭐야, 반대쪽인데? 아, 거꾸로는,
지금 트릭 쓰는 건가요?
아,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죠?
헉, 돈이 없어졌는데?
들어다와.
지금 뭐 감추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계속 안 보이게?
네?
<laughs> 안 보여요.
<laughs> 돈이 반으로 잘라졌어요.
못 쓰는 돈이잖아요, 그럼.
네.
이, 이 마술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다시 만들어.
네?
그럼 이 마술 말고 이 번 합시다.
이번은 잘 될 거예요. 이렇게 물을 조금 넣죠?
아니, 물, 이 진짜 물인 거 보여주러 네, 물 이걸로 달게요.
멈춰. 이거를 다 끝났죠? 어, 이거를 세 바퀴 돌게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세 바퀴 돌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앞에 이렇게 돌게.
오.
그 다음에 세 바퀴를 또 돌죠.
오. 브라보. 와, 멋있네요. 마술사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살면서 나쁜 점.
아, 저 하나 있어요. 원래 학교 끝나고 맨날 아이스크림 사 먹고 왔거든요. 예, 아이스크림 지금 두 달간 세일이었어요. 원래 천 원인데 이백 원으로. 그래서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금요일에 세일이 끝났어요.
아, 그게, 그게 한국에 살면서 나쁜 점이야?
망했어요. 네. 원래 천 원으로 다섯 개 사 먹을 수 있는데 이제 한 개밖에 못 사 먹어요.
다시 할게요.
한국에 살면서 좋은 점 뭐예요?
되게 한국 사람들이 되게 착한 편이에요.
오, 꿈이, 꿈이 뭐예요? 꿈.
꿈?
음.
마술사.
저는
마술사? <laughs> 이쪽 먼저. 가위바위보에서 이겼으니까.
저는
아니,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뭐 뭐.
뭐, 뭐, 뭐.
존 먼저 내가 다시 질문할게요. 꿈이, 꿈이 뭐예요?
마술사.
야이씨! <laughs>
제 꿈은 의사하고 배우예요. 두 개 있어요. 아직 안 정했어요.
어, 혹시 그러면은 배우랑 뭐 의사가 되고 싶은데 <clears throat> 롤 모델이 있어요?
어, 제 롤모델 송중기예요.
이유는 뭐예요?
어, 송중기 되게 여, 대사 잘 외우고 연기 잘하거든요. 저 가끔씩 대사 못 외워가지고 다시 계속 찍어야 될 때 있는데 그래서 저도 나중에 꼭 대사를 다 외울 수 있는 사람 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되게 힘들었어요.
아, 진짜? <laughs> 그, 그 짧은 거?
대사 외우느라.
<laughs> 맥은 롤 모델 있어요?
네?
마술사가 되고 싶다면서요?
어, 마술사 이름을 까먹었어요. <laughs> 마사랑 was it the modeling one?
디바스.
잠시 광고 보고 하겠습니다.
광고 시작! 저는 아, 마사가 좋아요.
마사?
네.
그래서 마사 같은 마술사가 되고 싶어요?
아니요.
뭐?
전에 마
<laughs>
그거 전에 마술사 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마수, 마사 같은 마술사가 되고 싶은 거예요?
네.
아, 오케이. <laughs> 혹시 트럼프 아세요?
네, 알아요. 미국의 오십오 번째 대통령이에요.
오, 그것까지 알아요? 맥.
You're fired.
그럼 혹시 김정은은 아세요? 김정은?
네, 알아요.
네.
북한의 대통령.
문재인 알아, 아세요?
사람이 먼저다.
민주다.
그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그 많은 질문들을 던지는 게 북한에 대한 위협이에요. 한국에 살면서 북한에 대한 위협을 Second Korean War에 대해서 이런 문제가 생길지 걱정해 본 적은 없어요?
어, 저번에 할머니가 전화할 때마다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엄마가 걱정했어요.
어, 이 년 전에는 어, 전쟁 일어날까봐 조금 걱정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문재인 대통령도 김정은 만나고 다음 달에 트럼프도 김정은 만나서 얘기하니까 한국이 통일 될 것 같아요.
오, 굉장히 어, 똑똑하시네요, 두 분 다.
네.
역시 감사합니다.
음.
역시.
<laughs> 이 질문은 어른들이 그 아이들한테 놀리려고 많이 한 질문인데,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
음,
엄마. 왜냐하면 그 엄마는 한국어를 잘 못할 때 쉽게 놀릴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저 엄마 아빠 둘 다 똑같이 좋아해요.
음, 역시
저도 둘 다 좋아하는데 한 개만 선택하라 했잖아요.
둘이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되게 맛있었어요.
네.
한국에 외국인으로 사는 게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어, 어느 곳을 가든지 pros and cons는 있어요. 한국에 사는 게 좋기만 하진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두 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laughs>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씨쿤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에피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굿바이.
Mic on?
이거 보여요?
뭐? 야,
박수.
이거 진짜인 거 보여요?
아니, 마술이 있다가.
아.
Yeah, just leave it till it's the right time, Mac.
오케이. 어머, 가짜 같아요.
You have to.
방금 진짜 곱다.
응, 알았어, 알았어.
맥 이거 백 퍼센트 다 못 먹는다에 한 표.
알았어, 알았어.
I give it.